야씨, 코난 범인들 존나 나오기 시작했다. 진짜 존나 많다는 얘기야 그러면.
그치.
어우 씨. 아, 저 아니 지금 오는 게 아니라 뜨거워갖고 불 끌라고 존나 뛰는 것 같은데. <laughs> 와, 아, 아, 아! 와, 씨. 안 물렸어. 안 그래도 지금.
야, 난 어떡하라고?
원샷. <laughs> 여보, 씨.
같이 가. 꼬사티비. 걸렸어, 걸렸어!
총! 아, 총!
걸렸어, 걸렸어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!
아우, 진짜, 뻥충아.
걸렸어, 왜 이렇게 걸려? 어.
그럴 시간에 총이나 닦으세요.
할 줄 모르는데요.
또 퐁퐁 가지고 닦아라. <laughs> 수세미 해갖고. 꼬병장님? 이렇게 닦으면 됩니까? 이제 대가리 박는 거야, 치약 뚜껑에다가. 아, 굿샷.
걸렸어.
야. 아, 왜 또 걸려? 아, 나 진짜 너, 씨. 너 장난하냐, 진짜로?
아, 진짜 걸렸어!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아, 오른손 물리면,
Hmm.
아, 공속. 아, 이거 어떡하지, 이거?
야, 너무 많은데?
최대한 쏴봐, 쏠 수 있구만. 미니건을 지금 쏘고 싶어도 지금 얘들 때문에 못하잖아.
미니건 있어, 지금?
안에 있지.
Oh, shit.
그러니까.
꺼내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뒤지고 들어가는 수밖에 없어.
<gasps> 아, 덮어진다.
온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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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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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. 큰일 났네.
이야, 계속 온다.
기다려봐. 여보, 해수 넘어와봐. 권총 있어? 안 맞아. 아, 이것도 안 맞아. T좀이 없으면 차를 좀 뺄 수가 있는데 차를 못 빼겠네. 상태가 좀 괜찮은 차가 있으면 그걸 타고선 어그로를 끌어서 뺀 다음에 안에 들어서 미니건 갖고 나오면 해결되긴 하거든. 아무리 지금 손이 병신이라도 미니건 지금 두 탄통이니까 1040발이야.
아, 그 정도면 뭐.
그 정도면 여기 다 잡긴 해. 근데 어우 씨, 와, 씨, 더 많아졌네.
<gasps> 야, 저기, 아.
일단 사이렌 때문에 주변에 다 끌렸을 거야. 일로 가지 마봐. 일로 와봐. 뒤에 새 배터리 있으면 좋겠다. 없어. 기다려봐. 노래 너무 비장한 거 아니냐?
참.
아, 배터리 없는데? 아, 저번에도 근데 씨 공속 때문에 존나 고생하다 결국은 뒤지지 않았나? 아, 그래도 딜은 나오니까 다행이네. 아, 미치겠네. 이거 답답해서. 이 정도 템포로 오면 괜찮은데 띠좀이 다발적으로 오니 그게 문제지.
띠좀이 문제야, 띠좀이.
아, 저걸 어떻게 빼냐고. 저 새끼들 버스 작살내겠네 저거. 오지마.
이제 계속 해놓지 말고.
우후! 와봐라 이 새끼들아. 나 좀 먹어라. 띠좀 제이슨도 오고 다 와라.
제발. 이 띠좀이 빠졌을까? 사이렌 때문에 다시 돌아갈 것 같은데, 차로. 아, 위스키 한 병 때리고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, 진짜로? 이게 적당한 양이어야 가갖고 좀 뭘 빼고 타고 그럴 텐데.
그니까.
야씨, 코난 범인들 존나 나오기 시작했다. 진짜 존나 많다는 얘기야, 그러면.
그치. 지금 거기 뭉쳐있어서 그렇지 우리가 가면 그 뭉친 애들 퍼지면서 또
아, 미치겠네. 이거 어떡하지? 탄이 없어, 이제. 띠좀이다.
이건 일단 좀 싸가자.
둘, 셋. 아이씨, 빼야 돼. 일단 빼봐. 아, 이거 한 4시간 걸리겠는데? <laughs> 잡아야 돼. 다시 돌아가잖아.
돌아간다.
어.
왜 이렇게 안 죽어?
아, 이거 어떻게 하냐. 집에 못 가네.
돌려깎기.
어? 저 차가 우리 집인데. 집에 못 가. 아, 이거 어떻게 빼야 되냐, 진짜 이거. 사이렌 때문에 안 빠지는데. 됐네. 몸이라도 성해야 잡을 거 아니여, 이거를. 우! 탄 얼마나 있어?
<gasps> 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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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존나 많다. 쭉 빼. 쭉 빼봐. 어, <laughs> 씨.
Ah, shit.
막 갈라져. 자기 뒤로 쭉 빼, 그냥.
알았어.
안 돼, 안 돼. 이거 안 맞아. 지금 총이 문제가 아니라 손이 병신이냐.
어.
Hmm.
저기 지금 자폭 좀비 있어요, 이거.
아, 그래?
보이지? 빨간 베르모.
어, 한 마리 있네.
Hmm.
아, 두 마리인데? 여기 또 있는데?
아, 그러네.
Ah, shit.
그래, 차라리 자폭 좀비가 뛰주면 좀 좋겠는데. 오지마. 터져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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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한 붙어, 이씨. 터져라! 터져라, 모르겠다. 터져라! 안 터진 것 같은데, 그치? <gasps> 철조망 다 무너지네.
Ah, shit.
오, 그래도 차 주변에 애들 많이 빠졌어. 그래도, 아니다. 앞쪽에 많이 왔다. 다시 돌아간다.
Hmm?
아, 속이 안 좋아. 그러고 보니까 백신이 저 안에 있잖아.
Ah, shit.
하, 아니야. 아이고, 뒤지면은 그냥 뒤진다 생각하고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. 치료제를 어쩐지 갖고 나오고 싶었어.
<gasps>
잠깐만, 한 타임 쉬고 땡땡이 돌려서 그냥 무리해서라도 한번 갔다 와봐야 되겠다.
들어가게?
아씨.
아니, 근데 좀비가 있으면 안으로 못 들어가잖아.
아니, 차를 빼야지.
아, 그냥 뺀다고?
후진을 하건 전진을 하건 해갖고 뺄 생각을 해야지. 멀리 가서 들어가면 되잖아. 그 다음에 미니건 갖고 내려오면 되지.
아, 이거 봐. 너무 많아.
어우, 야, 봐봐봐.
그러니까, 너무 많아.
그냥 내가 뒤지고 차 그냥 바로 나가서 후진한 다음에 빠지고서 미니건 멀리 가서 끌고 갖고 와갖고 그냥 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이거 지금 나 속이 안 좋음이라서 자폭 하나만 일단 터지면 괜찮을 것 같은데. 이 새끼 뒤에 있다.
터트려?
아, 냅둬, 냅둬, 냅둬. 어그로 끌리고, 오케이. 터져!
어, 뛰어온다.
오케이, 터졌고. 불 타라, 그냥, 씨. 차라리. 다 쓰러졌다! 오! 오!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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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씨, 너 오면 안 되지!
멈췄어, 멈췄어.
방금 애들 다 쓰러졌었거든? 아, 근데.
오, <gasps> 불 장난 아니야. 다 불타고 있어, 지금.
어우, 야.
야, 불쇼인데?
잠깐만, 비었나? 아, 이제 니네 좀 비켜봐, 이 병신들아. 아니야, 아니야.
불 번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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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.
Oh shit.
아이, 미친 새끼들 가로지르는 거 보소. 아유, 씨. 아, 차 쪽에 존나 많네? 와, 야, 이 큰일 났네, 이거.
야, 숲 다 탄다, 야.
나 지침 이제, 아, 한 마리 더 없냐? 자폭?
<laughs> 복을 찾고 있어, 이제.
아니, 지금 몸이 성하지가 않, 아, 야, 계속 오는데?
그니까, 왜 어그로
아, 아니, 지금 오는 게 아니라 <laughs> 뜨거워갖고 불 끌라고 존나 뛰는 것 같은데? <laughs>
잡을까? 지금 뛰좀만?
내가 못 잡아, 지금 내가. 나 지침 떴어, 그리고. 잡을 수 있어? 한도 없어, 지금. 아, 미치겠네. 공속이라도 돌아와야 어떻게 잡을 거 아니야, 이거.
저 뛰좀.
미치겠어. 걔네가 좀 타 죽으려면은 이게 서로 번지고 번지고 해서 딜이 쌓이는 거거든?
응.
그냥 몸에 불 붙은 걸로는 존나 오래 걸려. 아, 공속이 돌아와야 뭘 할 거 아니야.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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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뛰좀 온다, 뛰좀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뛰좀, 뛰좀, 뛰좀. 기다릴 시간 없어. 어, good이야.
음?
아, 우와! 오, 봤어, 방금?
뭐야, 지금 분리로 걸어온 거야?
<laughs> 나도 모르게 지금 위에 앞에 보다가.
<laughs>
아, 어떻게 되냐, 이거. 미치겠네. 이름일 텐데. 아니야, 아니야. 아유, 소리 지르지 마, 미친놈아. 아, 지금 겨우 빼.
나와, 그냥 뒤로.
어, 허리 꺾였어. 아, 아, 임자 있어, 이 새끼야. 버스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. 얼마나 애들 지금 퍼졌는지. 불이 변수니까. 아, 버스 주변에 많아, 근데. 아, 저거 어떻게 해야 되냐. 불 거의 다 꺼졌어. 그래서 번져야 되는데. 아. 거점들이 변수야, 지금. 시체 탈까봐 뒤지지도 못하겠고, 이거.
응. 불 때문에 가까이 가기가 너무나 무서워. 그래.
야, 병신아, 밀치기 하지마!
오!
으아! 야!
움직일 수 있어?
위로 갈게, 위로. 그냥 거기 있어.
위로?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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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우와, 씨. 됐어, 이 새끼들. 기다려. 형이 미니건 꺼내올게, 이씨.
<laughs> 주변 다 타고 지금.
조용히 해, 썰어버린다, 감자.
<laughs> 조용히 해, 감자. <laughs> 깎아버리기 전에. 집을
와, 딱 빈틈이 있었어. 와, 근데 또 밀치기 한번 눌렸어. 타봐, 일단. 타, 그냥 타.
Later.
아, 치료제 결국엔 내가 쓰네, 씨. 아, 진짜 존나 힘드네. 미니건으로 다 조져야 되겠다, 그치? 검사나 해볼까?
어.
약솜 살균됨 하나, 채혈하기 한 개. 양성이지 뭐 보나마나.
의외로 아닌 거 아니야? 아, 물렸잖아, 근데.
뭘 의외로 아니야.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물렸지?
혈액 검사하기. 와, 양성 36% 진행 지금, 씨. 와, 이 새끼들 징하게 안 뒤지네, 불타고. 꺾어서 돌아서 들어가야 되겠다, 그치?
맞네.
존나 많네. 이 아래 개 많을 텐데.
아. 주유소 저기 <laughs>
야야, 큰일났다. 주유소 습격 사건이다.
뛰어졌어. 아, 난리네.
비켜, 이 새끼들아!
아, 좋지 못한 생각하다. <laughs> 전복 엔딩 2.
아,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자폭 좀비가 만약에 여기서 터지면 딜이 들어오나?
들어오지 않을까?
나 내릴게.
오.
너무 좀 안 맞아, 지금. 느려.
음. 오.
나 여기서 죽을 작정하고 지금 내린 거거든. 와! 와! 아! 아! 와, 씨! 안 물렸어. 안 그래도 지금.
야, 난 어떡하라고.
아, 미안해, 여보.
<laughs> 난 어떡하라고.
다음 생에 만나.
죽을 작정했다면서.
야, 이거 탄 모질라겠는데? 홀리 쉣. 오케이. 실제였으면 벌써 차 그냥 조졌지. 차라리 개머리판으로 쳐. 그렇지. 이게 공속이 빠르지. 아우. 야, 돌지마! 아이, 돌지마! 아유! <laughs> 제발 넘어지지 마.
Later.
여보, 그냥 자기가 나와. 나와서 운전석으로 타.
응.
Z 누르고 바로 1번. 그리고 앞으로 전진해. 쭉쭉 와, 그냥 쭉. 좀 피해서 와야지. 그걸 치면서 오면 어떡하니.
다 퍼져 있는데 어떻게 피해?
타이어 아작났고. 그게 다야. 불바 27%야. 그렇게 쳐 두드려 맞았는데. 연료 탱크도 많이 안 따랐네, 그래도 생각보다. 아무튼 네, 여기까지 하죠. 내일 또 이어서 빡시게 해야 되니까. 그 몰렸던 좀비들은 얼추 다 잡았는데, 아, 또 치료제를 공교롭게 썼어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직도 구독 안 했어요? 부탁드립니다.